자, 여기가 아침마다 열린다는 그 수상시장입니다. 여러분들 수상시장. 예, 여기가 사람들이 벌써 이만큼 있어. 현지 시간 지금 자, 6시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벌써 이렇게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지만은 와, 나 이렇게 연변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인 데는 처음 봤다 진짜. 아침 6시임에도 불구하고 와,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데네. 와, 사람들 봐봐. 아침인데도 새벽부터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있네. 수상시장. 예, 수상시장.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알리페이. 입장료 있나요 혹시? 입장료가 있는 건가? 와, 사람 많다 얘들아. 6시임에도 불구하고. 와, 사람이 미쳤다. 야, 여기 아침 6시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 여기가 지금 이 시간도 hot place 시간이 아니야. 7시가 사람 같이 많대요. 자, 와, 이거는 뭐야? 와, 뭐야 이거? 안마, 안마? 이거 뭐야? 와, 어깨 10원, 10분에 10원, 다리 20분에 20원. 마사지, 배고파요, 배고파요. 아, 배고파요. Hungry, hungry. 밥부터 일단, 퍼스트, 퍼스트. 예. 네, 마사지인데 여러분들 장소가 되게 귀엽네. <laughs> 키티 뭐야 이거? 예, 키티 이거 뭐지? 와, 신기한 거 많다. 신기한 거 많아. 야, 이거 아침 6시 이렇게 사람이 많아도 되는 거냐 이거? 농수산물 뭐 이것저것 다 있습니다. 일단 농수산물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앞에 과일이랑 이런 거 파는 데고. 야, 여기 이렇게 지금 여기는 약간 앞에 초입이랑 과일이랑 채소 위주로 지금 파는 것 같습니다. 사람 봐봐 얘들아. 와, 연변 사람 다 여기 있었어. 어제 그렇게 사람 없더니만. 자, 일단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장 같은데. 자, 여기, 여기 있네요. 예, 여기 있습니다. 냄새가 일단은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냄새가 나쁘지 않고. 이거 뭐야? 뭐야? 와, 순대. 순대 맞네. 순대. 순대. 와. 자, 여기 보시면 오뎅도 파네. 오뎅이랑 회오리 감자, 소세지 이런 것도 파네요. 아침에, 와, 떡볶이랑 뭐야, 이거. 순대. 순대볶음. 와, 이거 닭발 아니야? 한국말 잘하시네요. 와, 이거 닭발, 와. 이거는 떡인가요, 사장님? 치즈? 아, 치즈. 와, 맛있겠다. 여기가 사람들이 진짜 많네, 아침인데. 근데 이분들은 대체 어디서 갑자기 나타나신 거지? 김치랑, 와, 맛볼 수가 있네. 보면은 반찬 다 이렇게 해가지고, 맛보게 보면은 딱, 마라맛 난다, 마라맛. <laughs> 쥐포인데 약간 마라맛 쥐포. 김밥 있다. 와, 김밥 있어. 이거 얼마지? 하나 사가지고 갈까? 이거 얼마일까요? 13위안. 게맛살 김밥, 샐러드 김, 참치김밥, 돈가스 김밥 뭐야? 돈가스, 김치김밥, 참치김밥 하나 먹. 아, 이거 뭐야? 오, 꼬마김밥이다. 이건 얼마지? 꼬마김밥.
太软了，看不下了。
얼마입니까?
요거 4개 10원.
4개에 10원. 아,
저를 찍지 마셔, 예.
요거 4개, 4개, 예?
저를 찍지 마셔, 예.
아, 여기만 찍고 왔습니다.
요거만 찍으세요.
4개, 4개만 주십시오, 4개.
4개, 예. 예.
꼬마김밥 먹겠습니다.
太软了。
와, 이건 뭐야? 신기하다. 감자전인가? 감자전? 감자전. 와, 전인가요? 전? 신기하다. 새우전인가봐, 새우전. 맛있겠다, 그치? 재료가 공개가 되니까 좀 뭔가 맛있어 보인다. 이거 하나, 얘들아, 이거 다 포함 싸가지고 같이 가서 먹자. 소스 안 주나? 소스도 이렇게 뿌려주네. 간장 같은 거. 쉐. 자, 나왔습니다. 예, 가져갈게요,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다 둘러보고 일단. 순대는 약간 패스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순대는 약간 우리나라 먹는 순대랑 좀 약간 틀리기 때문에. 와, 옥수수 봐봐. 맛있게 생겼다. 이건 스위트콘이에요, 이거. 되게 맛있는 거. 이거는 뭐야? 이거 뭐야? 어포 같은 것도 이렇게 파네, 어포. 야, 닭강정도 이렇게 파네, 닭강정까지. 자, 한 바퀴 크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렉이 좀 심한데, 지금. 렉이 좀 심한데 좀, 예, 양해 좀 바라겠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간장게장 아니야. 간장게장 레전드. 야, 간장게장 진짜 맛있어 보인다. 간장에 들어간 거 봐. 간장에 들어간 거. 새우도 맛있겠는데, 간장. 와, 아줌마 야무지게 산다, 씨. 아줌마 멈출 줄을 모른다.
没事儿，买不买没事儿，买不买没关系，咱可 以尝的，没事儿没事儿没事 儿。
무지개 담네, 무지개. 이거 입말 나가는 거 아니야? 딱딱해 보이는데? 이렇게 3개 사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네. One,
生的。
two. 아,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피니시.
18块4。
스박 얼마야? 잠깐, 잠깐. 支付宝，支付宝。
支付宝，支付宝，支付宝。
18.4, 18.4위안. 예, 오케이. 谢谢，谢谢.
慢走。
간장게장까지 샀고, 일단은 여기서 하나만 더 사자, 하나만. 얘들아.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으니까 하나만 더 살게요. 여기 렉이 좀 있어. 와, 여기도 간장게장 미쳤다, 이거. 와, 이거 뭐야. 지렸다, 이거 내 감성, 이거 유튜브 감성인데, 이거. 와, 여기 뭐 하는 데야, 이거 뭐냐, 이거. 여기 살걸. 아, 간장게장 여기 살걸. 어? 이거는 뭐야, 롤인가? 유부초밥 이런 건가 봐. 근데 왜 여기는 왜 사람이 없냐, 일단. 와, 뭐야, 떡밥. 백종원이 좋아할 것 같다, 그치? 이거 백종원이 좋아하는 거잖아, 퍼포먼스. 백종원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예. 갑자기 떡이 먹고 싶어진다, 얘들아. 막 지은 거라. 와, 이거 맛있겠다.
10원입니다, 10원.
맛있겠다, 얘들아. 맛있겠다. 옆에서 떡 지어버리니까, 저 원래 떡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떡을 지어버리니까 진짜 바로 여기서 깐 거를 바로 하니까. 여러분들 콩가루로 먹겠어. 콩가루로. 콩가루로 하나 먹자. 아, 예, 사장님, 이거 하나, 12안, 예, 하나 먹겠습니다. 예. 이거는 솔직히 내가 떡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을 수가 없다, 안 먹을 수가. 와, 양 진짜 많다. 감사합니다. 예. 와, 양이 여러분들 이게 12안. 여러분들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이렇게 떡만 내놓으면 사람들이 안 사. 우리나라 시장 가면은 떡을 이렇게 내놓으면 사람들이 안 사잖아. 근데 저렇게 찌는 것까지 과정 다 보여주고 세팅을 이렇게 해놓으니까 안 살 수가 없어. 맞지? 여기도 떡 친다. 말하기 무섭게 여기도 떡 치. 야, 여기는 <laughs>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는데? 자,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아직 걸어가지. 예, 와, 사람이 여러분들 끊이지가 않아요. 끊이지가. 순대를 진짜 많이 판다. 전이랑. 와, 군만두도 막 먹고 싶다. 군만두. 이거 혹시 개고기인가요? 여러분들 이거 혹시 개고기인가요? 색깔이 나 저 약간 고기 색깔이 좀 틀려. 시꺼먼졌잖아. 비빔밥도 이렇게 팝니다. 비빔밥. 그리고 호박에 이렇게 올려놓는 거. 약과, 약 호박에 올려놓은 거. 맛있겠다.
야, 생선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솔직히 거부감 느껴지는 음식이 없습니다. 오히려 대림동보다 더 맛있어 보여, 진짜. 대림동은 솔직히 좀 거부감 있잖아. 근데 여기는 오히려 더 우리 어떻게 보면 그냥 전통 시장 같아. 냄새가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냄새가 국밥 냄새나, 국밥 냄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나가질 못한다니까. 지나가질 못해. 와, 시장이 진짜 크다, 얘들아. 근데 이거 반밖에 안 돌았어, 지금. 반밖에 안 돌았어, 여러분들. 아직 반이 남아있긴 한데, 그거를 이제, 저쪽 반대편은 밥 먹고 나가서 나갈 때 보자. 이분도 스트리머인가 봐.
腌自己腌肉，自己腌串儿，它叫做万调料。老铁们，怎么吃都好吃，怎么吃都香。
와, 사람 진짜 많이 본다. 얘들아, 여기는 학고가 기본 1000명인 거 알지, 얘들아? 중국 스트리머는 학고가 기본 1000명이야.
这是参鸡汤，这小鸡肚子里还有货呢，有枸杞，有大枣、人参。没事多喝点牛汤，早上一碗牛肉汤，给个神仙都不当。没事多吃点这玩意儿可好了。你看姐们，这刚出锅的牛肉汤，老带劲了。
몇 명 봐?
没事，姐们你们自己也煮点啊。
저런 학고들도 1000명이 봐요, 1000명이. 예. 지금 제가 들이댈 그게 안 돼, 얘들아. 나는 개 X학고야, 그냥, 얘들아. 진짜 중국 분들은 라이브 1000명이야, 기분이. 야, 너 몇 명 봐? 1000명밖에 안 돼? 아유, 접어라, 이래. 너 그렇게 해, 어떻게 방송을 해, 임마. 1000명 가지고 이런, 접어라 그래, 진짜, 얘들아. 야, 스트리머 왜 이렇게 많아, 씨. 방송, 여기 뭐예요? 여기 얘들아 다 찍고 있어요. 라이브 해야 되네, 여기. 어쩐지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다 했네. 거부감이 없는 이유가 있었네. 다 라이브 해야 되네, 라이브. <laughs> 모란시장이야, 여기? 모란시장이야, 모란시장. 씨. 아니, 어떻게 대림동보다 더 한국적이야. 신기하다, 그치? 대림동이 진짜 오리지널 중국이네, 생각해보니까. 자, 일단 물 흐르는 데서 여러분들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온 거 좀 먹도록 할게요. 와, 미쳤다. 여기 앉아서 여기 얘들아, 여기 앉아서 먹자. 지렸다. 낚시도 하네. 와, 지렸다 데스, 지렸다 데스. 아, 지렸다 데스. 자, 오늘 사온 거 일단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사온 거 일단은, 예. 야, 나 X됐다. 나 진짜 젓가락 없어서 어떡하냐? 젓가락이 없어. 자, 일단은 첫 번째 뭐가 있냐면 김밥 샀고요. 김밥. 그 다음에 이거는 부침개 같은 건데, 부침개.
아까 그 부침개 이제 그 먹었던 그 새우 부침개. 그 다음에 이거는 김밥, 예, 꼬마 김밥. 젓가락 줬다. 레전드. 와, 김밥 사장님이 젓가락 주셨어. 젓가락 주셨어, 얘들아. 와, 자, 이렇게 김밥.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냐면 떡이에요, 떡. 아까 예, 떡 찢는 게 너무 예, 모습에 이제 예, 열정에 반해서 떡을 샀고, 이거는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먹도록 하고, 그 다음에 산 게 간장게장. 예, 간장게장. 예, 간장게장 아까 산 거 이렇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간장게장까지 이렇게 3개 일단 주문했어요. 3개 주문했고, 예, 일단은 쓰레기 같은 거는 제가 다 일단 이거 다 정리할게요. 일단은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찌짐부터 먹어보고, 찌짐. 예, 찌짐부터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물 찌짐이고요. 예. 소스가 좀 관건인데, 아, 한국식이다, 한국식. 우리나라 입맛이야, 우리나라 거. 이거 한국에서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아. 자, 일단 요거 하나만 더 먹어보고, 예, 김밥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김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든 거는 없어요. 햄이랑 계란밖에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먹던 흔한 그냥 김밥 맛. 그냥 딱 김밥 맛이에요, 김밥 맛. 단무지가 없어서 좀 아쉽네. 이럴 때는 밍밍하니까 이거랑 같이 먹어야겠죠. 예, 간장게장. 손으로 꺼내 먹을까? 와, <laughs> 맛있다. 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간장게장만 맛이 맞습니다. 다리는 아쉽지만 안 씹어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 마지막으로 떡 한 번만 먹어보겠어. 자, 떡 한 번만 먹어보고 일어나도록 하겠어요, 자리에서. 떡이 야무지게 존나 오지게 많네요. 양이 야, 이거 잘라놓은 떡 아니었어? 왜 이렇게 질척대지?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콩가루도 너무 맛있고 떡이 너무 쫄깃쫄깃하고 방금 막 지은 떡이라서 그런지 씹을 때마다 이빨에 찰싹찰싹, 예, 달라붙는 게 <clears throat> 떡이 마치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물도 다 먹었고 깔끔하게 여러분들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예, 잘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 진짜 맛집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아침 시장은 맛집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 다 먹지 못한 게 한입니다, 진짜. 야, 저기 안마 하나 받고 갈까? 마지막으로. 뽀로로 안마야, 뭐야 이거. 어? 마사지? 아, 잠깐만 있어봐. 생각 one minute, one minute. One minute, one minute. 얘들아, 이거 뭐야? 때 마사지야, 뭐야, 여기. 이게 하나인데, 허리가 10이야.
按摩，
경추가 어디? 경추가 뭐니?
有，合 理合理合理。
여기 경추? 아, 허리. 잠깐 있어봐. 아, 전신이 너무, 너무 시간 많이 허리 이거 잘못하면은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얘들아?
按摩来，点对10 分钟10 分。
한번 해보자. 체험. 사람들 많이 하네. 아, 뭐 할까, 얘들아? 허리? 허리, 허리.
合理合理合理，1分，
허리, 허리. 20분, 20분. 이거 찍어도 돼. 나 찍어도 돼요.
对对对 对对。
예. 오케이, 20분.
按10分钟的腿。嗯，他在家10分钟腿，钱给我了啊。
이거, 아.
嗯，稍等啊，
<laughs>
还行。
20분, 20분. 아, 잠깐만. 아, 허리 나가는 거 아니에요?
就是年轻点儿也不好看啊。
아니, 아줌마 자격증 있어요?
给我在上那直播 呢。
자격증? 아니, 자격증 있어요?
你问的是男的咋女的？
자격증 있냐고, 자격증.
男的咋男的男的。男的咋哈？
허리.
阿婆阿婆阿婆阿婆，擦擦擦擦擦擦擦擦擦。
그게 아니라, 자격증 있냐고요.
啊，谁给谁给？谁给谁给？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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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바이트 섞을 것 같아, 오바이트. 더 나올 것 같아.
娟姐娟姐，到后背手术了啊，轻点，你那嘎手术了。
이 마구인 X졌다. 어떻게 이렇게 힘이 좋아, 아우, 아우, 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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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 아, 힘 좋다, 아줌마. 힘이 너무 좋아.
따가, 아, 따가, 아, 아우, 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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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阿婆，
안 아파, 따가, 따가, 안 아파, 안 아파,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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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따가, 아, 아, 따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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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따가, 아, 진짜 풀렸어, 따가, 아, 아.
擦擦，擦擦，哪个哪个？
결국 나와버렸다. 아, 진짜 풀려가지고, 아. 또 나올 것 같은데 참겠습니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잘한다, 잘한다.
아. 브랜드가 뭐야?
시원해요?
지원해요, 지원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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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부임이 너무 좋아.
아파 아파 아파.
어? 끝났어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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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끝난 거 아니야? 언제 끝나요? 언제? 아, 그만, 그만해, 그제. 그만, 그만.
直播的。
아, 그만, 그만. 야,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뒤지겠다. 고문받는 것 같아. 와, 근데 긴장감이 진짜 확 풀린다. 근데 여기가 집 근처면은 매일 와서 받을만 하겠다, 약간. 야, 시간 다 된 거 아니야? 이제 된 거 같은데? 깜짝이야.
OK。
오케이. 아, 谢谢, 谢谢.
哎，不客气，不 客气。
아, 야, 어우, 지렸다. 지렸다, 와.
시원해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얼마예요?
20，20。
支付宝, 支付宝. 예. 여러분들, 아줌마 돈 좀 더 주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哎呀， 오케이.
이거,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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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
야, 谢谢。예, 오케이, 오케이.
빵구 팁, 빵구 팁, 빵구 팁. 예, 빵구 껴가지고 아까, 예.
小 费给了。
팁 드렸습니다, 아줌마. 예. 예, 谢谢, 谢谢.
谢谢，谢谢，谢谢。
예, 제가 방구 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방구 팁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嗯，谢谢。
<clears throat> 谢谢. 와, 야, 이거는 돈을 10,000원 줘도 아깝지가 않다, 인간적으로.
여러분들 아침 시장 어땠나요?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예. 그래도 알차게 잘 본 것 같습니다. 예. 와, 여기 좀 한번 둘러보고 가자. 일단 다시 호텔이야 여관으로. 여기 뭐 하는 데냐, 근데? 좀 걸어 나갈 데가 없나? 걸어 나갈까?